동네 경상도 총각 야채가게에서 이것저것 사왔는데요. 오이지용 오이 50개 한 보따리에 13,000원을 주고 구입을 하였습니다. 오이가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참외가 10개에 5,000원입니다. 엄청 싸죠? 크기는 중간 크기입니다. 그리고 제가 색깔이 노란 걸로 골라서 담아왔습니다. 얘는 한 3kg 될 것 같습니다. 햇무 큰 거 한 개에 2,000원, 브로콜리 두 송이에 1,500원, 바나나 7개 한 송이에 2,500원, 콩나물 한 보따리에 1,000원, 꽈리고추 한 봉지에 2,000원, 아삭이 고추 한 봉지에 1,000원짜리 두 봉지를 샀습니다. 이렇게 못생긴 거는 오이장아찌에 넣어서 장아찌 담을 거고요. 예쁜 것은 쌈장에 찍어 먹을 겁니다. 새송이 버섯 한 봉지에 1,000원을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종류는 9가지, 개수로는 11봉지에 30,000원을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. 여기 경상도 총각 야채가게에서는 10,000원 이상은 카드 결제도 되기 때문에 부담이 덜 갑니다. 다른 야채가게는 아무리 많이 사도 카드 결제가 일절 안 되고 현금 거래만 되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는 경상도 총각 야채가게를 많이 이용을 해야 되겠습니다.